저쪽으로 한 마리 또 있고.
자, 금호강변에 수달이 지금 여기 잠수교 지나가다가 땅으로 이제 갔는가?
가만히 가만히 있다. 저 밑에 있어.
있어요?
응. 손 시려고 못 찍었다.
<laughs>
이제 안 올라오나? 요거도 밑에 싶은데.
저기네, 저기네.
있네.
아, 수달이 자꾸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고기를 잡아먹는데 계속 올라왔다 내렸다 하고 있어요.
저 밑에 고기 있는가 보다. 한 마리는 잡는다.
자, 이제 또 내려갔어요.
그 밑에 헤엄치면 잡는다.
이제 숨쉬러 올라오지, 그죠?
그렇지. 모르겠다.
이제 갔나? 이제 또 있네.
올라간다. 하도 손 시려라.
이제 갔나?
아니, 밑에 있어. 물 밑에 있어. 저 있네, 저 있네, 저 있네, 한 마리.
오씨, 저 또 있고.
응, 한 마리는 요 밑에 있네. 저건 좀 밑에 내려가.
이 밑에 뭐 고기가 많은갑다, 그죠?
고기 잡아먹는가 보다, 그지?
어.
아이고, 모르겠다. 춥다.
<laughs>
춥다.
자, 저 수달 자꾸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잠수교. 추운데 자들은 물속이 안 추운가 봐. 이제 갔는갑다. 이제 갔는가 봐요.
있다. 아이, 물속에 있어.
물속에 있네.
고기 잡아먹는다.
근데 안 올라오네, 이제.
응, 저 뒤로 밑으로 내려가 보지 뭐, 지나가.
아, 아따, 수달 오랜만에 봤네. God bless you.